다른 누구와도 나를 바꾸고 싶지 않다. 지금 내 모습이 어떻든 지금 이대로의 나, 나의 개성, 그것이 바로 나이기 때문이다. 명예와 체면, 기이하고 미개하며 우습기 짝이 없는 인생에서 가장 쓸모없는 규범. 그것들은 인간의 본성과도 거리가 멀고 본질과는 더더욱 가깝지 않으며 정상적인 인간관계에서는 절대로 파생될 수 없는 편견의 악습이다. 신념을 그대의 양식을 삼아라. 육신의 굶주림으로 고통받지 않게 되리라. 신념을 잃은 인간처럼 불행한 인간은 없다. 시간이 언제나 우리를 기다려줄 것이라고 착각하지 말라. 게을리 걸어도 언젠가는 목적지에 도착할 날이 오리라고 기대하지 말라. 하루하루 전력을 다하지 않고는 그날의 보람은 없다. 불명확한 인생에서 죽음보다 확실한 사실은 없다. 우리 모두에게 죽음이 찾아온다는 사실보다 명확한 전제는 없다. 죽음 앞에 놓인 인간의 운명은 오늘이 가고 내일이 올 것이라는 당연한 사실보다 해가 지면 어둠이 찾아온다는 눈으로 목격한 사실보다 겨울이 가면 따뜻한 봄날이 시작되리라는 부푼 기대보다 더욱 명확한 진실이다.
우리는 항상 죽음을 떠올려야 한다. 그것이 우리에게 삶이 허락된 이유임을 깨달아야 한다. 우리는 죽기 위해 태어난 자들이다. 행복은 수단을 통해 달성되지 않는다. 어떤 목표를 향해 의지의 실천을 했을 때 길의 중간에서 우연찮게 얻은 물 한 모금 같은 것이다. 인생의 지혜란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어떤 상태가 되더라도 크게 놀라지 않고 크게 기대하지도 않는 중용의 미덕이다. 크게 실패해도 크게 실망하지는 않는다. 크게 성공해도 크게 기뻐하지 않는다. 행복이란 대체 무엇을 말하는가? 나는 행복을 활동 그 자체로 본다. 행복하다는 것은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다는 뜻이다. 그리고 내가 잘 산다고 느끼는 까닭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잘하고 있다는 반증이다. 요약하자면 행복은 잘하고 있다는 지속이다. 사유를 통해 인간은 인간다워지고 사유를 인생의 본질로 삼았을 때 인간은 가장 인간다워진다. 따라서 행복은 사유다. 생각하며 사는 것이야말로 선한 삶이고 삶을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행복한 순간이다.
나를 감동시키는 단 하나의 기쁨도 사랑이다. 내 마음을 사로잡고 나를 어린아이처럼 들뜨게 만드는 것도 사랑이다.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시대의 문명 속에서도 나는 사랑을 기다린다. 사랑의 표현은 기다림이다. 기다림은 고통이다. 사랑은 그 고통을 기다리는 것이다. 불행을 혼자 감당하려는 것보다 무의미한 만용은 없다. 당신 곁에서 당신의 고통을 함께 짊어지고 당신의 잘못에 대해 함께 용서를 구하려는 친구를 가져라. 젊은 날의 희망도 산산이 깨어지고 소년 시절의 꿈도 여름날의 오후처럼 찌들어 버렸다. 잎의 죽음을 재촉하는 바람이 나를 향해 불어오고 있다. 그 바람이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게 느껴질 때 나는 낙엽처럼 저물어 갈 것이다. 하지만 그날이 오기 전까지 최선을 다하고 싶다. 낙엽처럼 힘없이 추락할 때 바람에 말하고 싶다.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 그러니 후회하지 않는다고. 너를 미워하지도 않는다고 말할 수 있길 바란다. 권태는 언제나 우리 등 뒤에 서 있다. 소유는 만족을 위함이 아니다. 소유는 의무의 시작이다. 내가 뭔가를 가졌다는 것은 내게 어떤 의무가 주어졌다는 신호다.
스스로를 사색하지 않는 자에게 스스로를 돌아보고 반성하고 수정하는 능력과 용기는 주어지지 않는 법이다. 신체가 그릇이라면 내용물은 의지다. 따라서 자신의 의지를 깨닫지 못한 채 살아왔다는 것은 그릇의 가치로 살아왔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다. 철학이란 인간이 살아가는 이유와 그 이유를 실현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이다. 인생은 우리의 꿈과 희망이 아니라 그것을 견디는 능력에 의해 결정된다. 행복은 마치 그림자처럼 우리가 그것을 쫓으면 쫓을수록 도망간다. 삶이란 끊임없는 욕구와 욕망의 연속이며 이는 영원한 만족을 찾지 못한다. 인생의 가장 큰 실수는 끊임없이 무언가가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는 기대에 빠지는 것이다. 사람들은 대체로 자신의 인생을 다른 사람들과의 인생과 비교함으로써 자신을 불행하게 만든다. 행복은 삶의 예외적인 순간들에서 찾아지며 그것을 일상적인 상태로 만들려는 노력은 헛된 것이다. 우리의 가장 큰 고통은 우리 자신으로부터 비롯된다. 인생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으려면 우리는 먼저 자기 자신과 화해해야 한다. 인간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지만 의지를 원할 수 없다.
인생은 짧고 우리가 그것을 즐기는 방법을 너무 늦게 배운다. 사람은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불행을 피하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다. 고통은 인간 존재의 진정한 본질이며 우리의 가장 큰 교사다. 슬픔은 인생의 깊은 우물에서 우러나오는 것이다. 인생의 참된 목적은 지식에 있으며 이는 고통을 통해 얻어진다. 우리는 우리가 겪는 고통만큼만 지혜롭게 될 수 있다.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우리 자신의 마음을 알고 이해하는 것이다. 고통은 인간의 위대한 개혁자이다. 인간의 불행은 그의 욕망이 그의 능력보다 클 때 생긴다. 슬픔은 영혼을 깊게 하며 고통은 마음을 강하게 만든다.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고통과 어려움을 통해 드러난다. 고통 없이 얻어진 지혜는 존재하지 않는다.